쿠아, 안녕하세요. 경희대학교 학우 여러분. 저는 오늘의 진행을 맡게 된 MC 지훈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나오게 된 이유는 여러분들께 경희대만의 특별한 이색 강의들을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인데요. 이제부터 총 3개의 강의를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합창의 재발견, 가면의 축제, 그리고 동계 스포츠 스키인데요. 과연 어떤 강의들일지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지금 바로 저와 함께 만나러 가시죠. 저는 지금 교수님을 만나기 위해 멀티미디어 교육관 앞에 와 있습니다. 처음으로 만나볼 강의는 합창의 재발견이란 강의인데요. 빨리 만나러 들어가 보시죠. Let's go! 그럼 교수님을 한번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오늘 교수님을 인터뷰하게 된 김지훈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먼저 간단하게 교수님 소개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제 이름은 유지훈이라고 합니다. 후마니타스 칼리지에서 강의한 지 한 10년 정도 됐고요. 저도 경희대학교 나왔습니다. 예, 경희대학교 성악과 제가 학번도 제가 밝혀야 되나요?
학번 말씀 한 번만 해주시죠.
<laughs> 예, 경희대 성악과 제가 89학번이고요. 대학원도 경희대에서 나왔고, 그 다음에 저는 미국에 가서 한 유학을 한 10년 넘게 했습니다. 그 이후로 이제 한국에서 2010년에 다시 돌아와서 2011년도에 후마니타스 칼리지 객원 교수로 발령받아서 그때부터 서울 캠퍼스에서 합창의 재발견하고 가창식이라는 과목하고 또 국제 캠퍼스에서 지금 합창의 재발견을 좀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 경희대학교 선배님이셨군요. 이제 본격적으로 강의에 대한 이야기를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 합창의 재발견 수업은 합창 실습을 하는 수업으로 알고 있습니다. 수업이 어떤 방식으로 평소 진행되고 또 시험은 어떤 방식으로 치러지는지가 궁금합니다.
합창의 재발견 수업이 굉장히 인기 있는 수업이라고 제가 보기엔 맞습니다.
네, 맞아요.
<laughs> 한 보통 수강생 60명, 70명쯤 되는데 보통 조를 한 4조로 나눠서 각 조별로 수업 시간에 배운 것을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종강하기 전에 한 강좌를 이렇게 한 시간 나눠서 그때 우리가 조별 발표를 합니다. 그러니까 조별 발표는 뭐냐면 조별 뭐 발표 대항전처럼요. 네, 조별 발표 대회처럼 해서, 예, 그렇게 해서 학생들이 학과 학생들이 모여서 더 연습하고 또 이렇게 같이 음악을 통해서 교류를 하고 그런 것들이 이제 맨 마지막에 이렇게 발표하는 그런 형식으로, 예, 그렇게 수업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 많은 학생들이 이 부분을 가장 궁금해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학점을 부여하실 때 어떤 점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시는지 궁금합니다. 혹시 노래를 잘 못하는 학생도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까요?
교양 수업이다 보니까 학생들의 어떤 그 음악 실력이 굉장히 천차만별이에요.
네.
그래서 제가 그런 거를 다 고려를 하고, 그다음에 제가 어떤 평가 기준에 있어도 학생들의 어떤 개개인의 어떤 역량을 제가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얼마만큼 수업에 집중을 하고, 그리고 또 제가 가르쳐준 거를 이렇게 열심히 여기서 한 학기 또 열심히 해서 어떤 그 결과물을 이렇게 보일 수 있는가, 그런 거에 초점을 맞추기 때문에 학생들이 뭐 자기가 여러 가지로 음악적으로 딸리다 하더라도 제가 이렇게 그 리드하는 대로 이렇게 잘 따라와 주고 한 학기 동안 열심히 한다 그러면은 그 맨 마지막까지 학점을 받고 수업을 따라가는데 전혀 지장이 없게끔 제가 이렇게 다 이렇게 수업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는 발라드라는 곡의 장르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수업 시간에 어떤 장르의 노래를 부르며 선정 기준은 어떻게 되는지가 궁금합니다.
그 곡의 선정 기준은 첫째, 저는 아무리 쉽고 뭐 대중적인 그런 곡이라도 학생들한테 우리가 이게 수업이니까 이렇게 음악적으로 제가 이렇게 전달하고자 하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많이 그 곡에 담겨 있고, 또 학생들도 그냥 물론 제가 흥미 위주로 재밌게만 한다 그러면 학생들이 좋아하겠지만 그거보다도 뭔가 좀 그 합창곡들을 통해서 이게 저희가 배우고 연주하는 거를 통해서 많이 배워가시는 어떤 그런 곡들을 제가 중심으로 제가 선곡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앞으로 강의하심에 있어서 계획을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저는 앞으로 후마니타스 칼리지에서 더 합창을 더 열심히 가르칠 계획이고, 첫째는. 그 다음에 제 개인적인 포부가 있다 그러면은 경희대학교가 오래전서부터 세계 평화, 어떤 인류의 뭐 그런 거, 우리 그 이사장님서부터 처음에 초창기 때부터 우리 그렇게 했기 때문에 저는 만약에 기회가 된다 그러면은 좀 경희대학교 학생들, 뭐 재학생들, 졸업생들, 그리고 뭐 교수님들 아니면은 일을 하시는 그런 모든 분들, 경희대 학교에 일하시는 모든 분들이 누구나 이렇게 참여를 하는 그런 합창단을 만들어서 노래 그 주제는 세계 평화를 위한 어떤 그런 거에 제가 그런 기회가 있으면은 제가 마지막으로 진짜 열심히 한번 해보고 싶은 어떤 그런 제 개인적인 그런 포부가 있습니다.
네, 너무 멋진 목표이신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유지훈 교수님을 인터뷰하며 합창의 재발견 강의에 대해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인터뷰에 응해주신 교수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전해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연극의 매력은 아무래도 늘 살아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막이 내리면 끝나고 또 막이 올리면 다시 살아나는, 늘 살아서 우리 인류 문명과 같이 해왔던 그런 것이 연극의 가장 큰 매력 아닌가 싶습니다.